나비 봉조목 이성화. 내가 마냥 멋진 솜씨를 가진 화가라면 그려보고 싶은 그림이 있다. 방바닥에 뿌리 내리고 앉은 할매의 모습이다. 할매는 바느질을 한다. 무릎 덮개 위에는 그날의 일감인 니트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고 할매는 옷에 소매를 모아쥐고 나비봉조를 한다. 오른쪽엔 완성된 옷이 열 장씩 묶음으로 개켜져 있고 왼쪽엔 다소 너저분한 미완성 옷들이 손길을 기다린다. 위로는 바늘땀으로 만들어진 나무가 줄기를 뻗친다. 그 가지에 걸린 반듯한 옷에는 각종 브랜드의 가격표가 ip사귀처럼 대롱거린다. 방바닥 아래로 할매의 손끝 바늘에서 시작된 알록달록 색실들이 뿌리를 내린다. 할매가 기대앉은 고목은 그대로 할매의 몸이다. 그 모습을 아련한 수채화 느낌보다는 또렷한 산업 포스터처럼 표현하고 싶다. 세련되고 우아한 이미지로. 남편은 니트 가공공장 사장이다. 갑인 브랜드에서 일감을 받은 을 프로모션을 다시 갑으로 모시는 제일 아래 하청공장이다. 처음 일을 시작하던 이천구 년에는 삼사십 평 남짓 크기의 공장에 직원이 일곱 명이었다. 몇 번 가공비를 통째로 뜯기며 오 년을 버티고 나니 직원 둘, 남편과 나까지 네 명이 소박한 분위기에서 속된 말로 빡시게 일해야 했다. 그런 우리에게도 을이 존재했다. 니트 가공의 특성상 지퍼, 단추, 자수, 사시, 봉조 등 다른 곳에서 일부 만들어와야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이다. 위의 할매는 상계동 봉조집의 모습이다. 남편은 자기 몸이 들어가고도 남을 커다란 봉지에 일거리를 가득 싸들고 상계동으로 갔다. 할매는 때로는 혼자, 때로는 같은 기술을 가진 다른 할매와 같이 일감을 받아내렸다. 젊은 내가 들어도 헉 소리가 나는 무거운 짐을 구부정한 허리로 받아 일감을 펼쳤다. 이거 에이 사장이 내일 아침까지 납품 가야 한다고 생 난리야. 남편의 투정 섞인 재촉을 할매는 웃음으로 받아넘겼다. 아이고, 할매들 또 밤샘 시킬라고 늙어서 잠 없다고 아예 안 재울라는갑네. 헤헤, 미안해요. 내일 새벽에 가지러 와요. 고마워요. 그는 짧은 농담과 일감을 던져놓고 나왔다. 할매는 봉지봉지 쌓인 일감을 정리해 쌓아놓았다. 늘 하던 일이니 어려울 것도 없었다. 정리가 끝나고 앉으면 손에 바늘을 들고 뿌리를 내렸다. 소매 양끝, 밑단과 에리 등 천을 끊어 만드는 옷과 달리 니트는 손바느질 부분이 많았다. 사본 적은 없지만 브랜드명은 줄줄 깨고 있다. 비싼 브랜드 옷일수록 손봉조가 많은 까닭이다.
할매는 온종일 앉아 사면봉조와 에리봉조에 열중했다. 주문하는 내용이 다르기에 만들 수 있는 양은 때마다 조금씩 달랐다. 꼼꼼하게 하라든지 대충 빠르게 하라든지 그렇게 하루에 수백 장을 한 적도 있지만 이제는 많은 양에 이름 못했다. 나이 들어 실력이 줄어서가 아니었다. 지금도 잘난 척하는 젊은 것들보다 얼마든지 더 많이, 더 오래 바느질을 할 수 있다. 젊은 사람들은 애들도 챙겨야 하고 놀러도 가야 하고 야근은 피곤하고 핑계가 산더미다. 할매가 한창일 때 야근은 물론이고 철야도 심심찮게 했었다. 그때가 좋았다. 그렇게 일해서 새끼들 키워냈으니까. 일만 가져다 준다면야 몇 날 밤쯤은 거뜬했다. 세상 좋아져 기계가 대신해줘도 할매의 손바느질 솜씨는 당할 수 없다. 저임금 국가로 일거리가 넘어가는 데다 계속된 경기 침체로 일거리 자체가 줄어들었다. 할매가 그렇게 바느질로 사는 동안 여러 사장이 돈을 벌어 이 바닥을 뜨기도 하고 망해 사라지기도 했다. 온종일 일해서 받은 부업비를 들고 백화점에 나가본들 제 손으로 만든 니트 두 장 사기도 버거웠다. 할매는 최저임금을 받았다. 때론 최저임금도 채우지 못했다. 하청공장을 운영하는 할매에게 갑인 우리도 할 말은 있다. 브랜드 옷이 이십구만 팔천 원이니 삼십팔만 구천 원이니 심지어 육칠십짜리 가격표를 달고 나가도 우리가 받는 가공비는 기껏해야 장당 오륙천 원, 많아야 일, 이만 원이라 인건비 주기가 항상 빠듯했다. 그래서 할매는 옷 한 벌에 몇백 원 받고 하루에 백여 장 꿰매어 몇만 원, 한 달 내내 일해봐야 일 없는 날을 제외하면 몇십만 원, 혹은 백만 원 겨우 채우는 일을 말없이 했다. 손주 과자값이라도 쥐어줄 수 있는 쓸모있는 노친네가 되려고. 최저임금도 안 되는 돈을 받고 일하는 할매들의 모습 속에서 나는 과거 우리 엄마를 보고 내 미래를 본다. 우리 엄마는 건물 청소를 했더랬다. 역시 최저임금에 못 미치는 돈을 받고 우리를 키웠다. 남편은 새벽같이 나가서 밤늦게까지 일했다. 나는 아이들을 학교와 어린이집에 보내고 남편을 따라 나섰다. 그러고는 이제 껍데기만 남은 친정엄마가 학교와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아이들을 돌보다 지칠 때까지 공장에서 일했다. 결혼 전엔 공장 근처에도 안 가봤던 내가 공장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시다뿐이었다. 쪽가위질이 힘들어도 다른 일을 배울 겨를도 새로운 시다에게 줄 월급도 없었다. 곁눈질로 일의 흐름을 쫓으며 온종일 쪽가위를 들고 공장 안을 종종거렸다. 더는 서 있을 힘도 없을 때쯤 집에 돌아왔다.
난장판이 된 집을 조금 덜 난장판으로 만들고 아이들을 조금 안아주어 재운 뒤 집안일 조금, 휴식 조금, 취침 조금 후 다시 하루 시작이었다. 우리 부부의 수입으로는 사업 시작하면서 얻은 은행빚과 떼먹힌 가공비 때문에 생긴 지인들의 빚을 갚기 버거웠고 생활 수준은 갈수록 최저생계에 가까워졌다. 남편의 성실함과 가공 실력, 젊음을 믿고 열심히는 했지만 내가 할매가 되었을 때 쪽가위 하나 들고 미싱대 앞 시다 다이에 뿌리내리면 어쩌나 겁이 났다. 늘 두려웠다. 상계 할매의 모습을 그리며 생각했다. 고목이 고목이라 불리며 울타리를 거창하게 두르고 몇백 년 된 무슨 무슨 목이라 칭송받는 게 몇 그루나 되겠는가. 굵직하게 오래 살아남지 않은 나무여도 의미가 있고 눈물을 담고 있다면, 늙어 휘어진 가지 하나만 가지고 있다면 고목으로 인정해 주어도 좋지 않겠는가. 버거운 삶을 그저 견디기만 하다 보니 누구의 어떤 삶이나 행동도 손가락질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종종 들었다. 어떤 모습도 그들 안에서는 나름의 이유와 의미가 있을 거니까. 봉조의 여러 이름 중 나비봉조란 말이 참 마음에 들었다. 기계 바느질이 끝난 마무리 부분을 양쪽으로 갈라 펼쳐진 나비 날개 모양으로 만들어 부러지지 않게 꿰매는 거다. 할매의 인생이 방바닥에 뿌리내려 움직일 수 없는 것이었다면 다음 생에는 평생 꿰매었던 수천 수만의 아름다운 나비이길 바란다. 이번 생에는 손에서 바늘 떨어뜨리는 순간까지 한 땀 한 땀 엮어 꿰매 올린 고목 밑에 그대로 한 줌 흙이 되는 날까지 쉴 새 없이 바느질할 테지만 말이다. 훗날 정말 내가 그림을 그리게 된다면 할매의 고목 그림, 산업 현장에 화려한 젊음을 바친 그 그림에 나비 봉조목이란 푯말 하나 세워주고 싶다. 그 옆 작은 아기나무에 시다목이라 수줍은 푯말도 하나 세워보련다.